기출베스트 쌍둥이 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수연이와 정아가 마라톤 연습을 하기 위해서 만나기로 하였는데 정아가 약속 시간보다 늦게 도착해서 정아는 정아가 만나기로 했죠. 수연이하고. 수연이가 먼저 출발했고요. 수연이가 어, 수연이는 한 시 삼십 분에 출발했고 정아는 두 시에 출발했어요. 그러니까 삼십 분 늦게 출발한 거죠, 정아가. 그런데 어떻습니까? 그런데 일단 문제를 보면 시간이 엑스시일 때 출발 지점으로부터의 거리를 와이 킬로미터라고 할 때 그림은 엑스, 와이 사이 관계다. 자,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물어봤어요. 정아는 출발 지점에서 두 시에 출발했다. 두 시에 출발했죠. 그렇죠? 그러니까 요거 맞게 되고, 수연이는 출발 지점에서 한 시 삼십 분에 출발했다. 수연이는 한 시 삼십 분. 그렇죠? 이것도 맞고, 수연이와 정아는 세 시 삼십 분에 만났다. 만난 요 시간 세 시 삼십 분 맞죠? 맞습니다. 두 시 삼십 분에 두 시 삼십 분 보시죠. 두 시 삼십 분이면 요 지점과 요 지점이 되겠어요. 두 사람의 거리는 몇 킬로? 요 한 칸이 오에서 여기 칠 점 오잖아. 그러니까 요 사이 거리는 이 점 오 킬로미터 맞죠? 자, 네 시에 수연이는 정아보다 네 시를 봅시다. 네 시에는 요 지점이죠? 요 두 저, 두 지점인데, 어, 수연이가, 아니, 그러니까 정아가 수연이보다 더 출발 지점에서 더 멀리 떨어져 있죠. 그러니까 네 시에 수연이는 정아보다가 아니라 정아가, 정아가 누구보다? 수연이보다 출발 지점에서 더 멀리 떨어져 있죠. 그렇죠? 위, 위쪽에 자리하고 있는 그래프가 정아의 그래프니까 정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